와, 2025년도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올해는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첫 번째 쇼핑은 어디서? 바로 올가리노에서 하셔야죠. 오늘 그래서 이 자리에는 올가리노의 백영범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4년 한 해 동안 올가리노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고 2025년도도 더욱 훌륭하고 좋은 올가닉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를 약속드립니다.
대표님, 올해는 어떠한 특별한 혜택들이 혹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새해가 밝았고 저희를 아껴주신 분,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새해맞이 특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새해 맞이 특별 이벤트요.
예, 예.
저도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새해 맞이 특별 세일 품목들 한번 알아볼게요.
예.
첫 번째는요, 대표님.
네.
올가리노 하면 대표 상품이죠.
그렇죠?
100% 올가닉 양모 침구.
예.
이걸 또 세일하신다면서요.
맞습니다.
네.
저희 올가리노는 올가닉 양모 침구를 빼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죠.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대표 상품인 올가닉 양모 침구부터 먼저 세일을 해드리겠습니다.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그 다음에 먼지 진드기 생기지 않고, 절대로 건강에는 꼭 우리 올가닉 양모 이불을 쓰셔야 되는데, 이 올가닉 양모 침구를 20% 세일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불하고 이불 커버나 요하고 요 커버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올가리노 담요를 150불짜리 상당입니다.
맞아요. 절대 생기지 않죠. 네. 네. 네.
담요를 선물로 드립니다.
이 비싼 제품을요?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에코백을 하나 더 선물로 드립니다.
네, 플러스. 와, 100% 양모 이불 구입 시에 20% 할인을 해주시고, 거기다가 독일산 이베나 담요, 150불 상당의 담요.
예, 예. 이베나에서 만든 올가리노 담요.
와, 그거를 또 주시고, 거기다가 요즘에 굉장히 인기 많아요.
예,
또 이거 받고 싶어서 또 일부러 상품들 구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예, 예,
이 올가리노 시그니처 에코백까지 같이 드리는 찬스.
예.
새해여서 뭐 마구마구 막 퍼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야죠. 이제 풀 세트를 사시면은 풀 세트는 8피스예요. 이불, 이불 커버, 요 커버, 벽에 2개, 벽에 2개 커버.
네.
그러면은 8피스거든요.
8종이죠.
8피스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이 담요를 지금은 이제 이불하고 이불 커버만 사시면은 중간 사이즈를 드렸는데 200불 상당의 라지 사이즈를 선물로 드리고 에코백도 역시 선물로 드립니다.
네. 네. 덤으로 같이?
그리고 또 하나, 새해 복 많이 받으시더라고 그 라벤더 향이 들어있는 복주머니를 선물로 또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잖아요.
네.
향이, 와, 이 은은한 그 라벤더 향이, 허브 향이, 이거 뭐 방 안에 두거나 차 안에 두거나 아니면은 뭐 closet 같은데 두거나 하면, 와, 그냥 천연 향이 막 그대로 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차 안에. 그렇죠. 예.
힐링되는 그 느낌.
네.
발향이 너무 잘 됩니다. 이 복주머니까지 같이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왠지 이거 받으면은 2025년도 대박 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복주머니와 함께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거기다가 또 그 다음 세일 좀 알려주세요.
그 다음 세일 또 알려드려야죠. 그 다음 세일은 우리 올가리노 이불은 이불도 올가닉이지만은 커버도 올가닉입니다.
네. 그럼요.
그래서 모든 색상이 천연 염료만 사용한 실크처럼 부드러운 인도산 순면으로 만든 이불 커버, 요 커버, 요것도 20% 특별 세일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불 커버 또 요 커버 이제 바꿀 때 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또 20% 할인 주실 때 또 거기 또 바꿔가시면 좋을 텐데 천연 염료 사용하고 또 올가닉 순면이기 때문에 포근하게 또 매일매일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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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크처럼 부드럽고 굉장히 색상이 이쁩니다. 다 천연 염료예요.
맞아요.
역시 올가닉 인증을 다 제품들입니다.
자, 그 다음 세일 또 알려주세요.
세 번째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담요입니다.
네.
200년 전통의 독일의 이베나에서 만든 이 올가닉 담요를 순면 담요입니다.
순면이에요.
올가리노 마크 다 찍혀 있죠, 그죠?
아, 이렇게 또
저희하고 독점 계약을 해서 올가리노 마크를 찍은 올가리노 담요를 만들어 주십니다. 근데 요거는 정말 특별한 지금 세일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어떻게죠?
라지 사이즈 하나를 구입을 하시면은 미들 사이즈 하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미디움 사이즈도 상당히 비싸요.
그죠? 라지 사이즈가 200불인데 미디움 사이즈가 150불이에요.
네. 근데 그걸 주신다고요?
예, 200불짜리 하나 사시면은 150불짜리 미들 사이즈 담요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저도 진짜 쓰고 있는데 세탁해도 그대로예요.
그렇죠.
이 들꽃 무늬 있잖아요.
그렇죠.
들꽃자수 이불이 너무 예뻤는데 혹시 그 상품도 세일할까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바로 이 상품입니다.
아, 네, 맞아요.
이 상품인데 이 제품은 순면 제품으로서 피톤치드 항균 처리를 했어요.
이거예요. 와, 네. 와.
그래서 집먼지 진드기와 알러지로부터 자유롭고, 굉장히 특이한 거는 피톤치드를 그냥 뿌린 게 아니고 코팅 처리해서 여기다 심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세탁을 해도 피톤치드 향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뭐요? 네. 네. 와.
그래서 순면 자수 이불인데 이런 제품은 30% 지금 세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30%요?
그렇죠.
이거 세일 할인율이 더 높아요.
예.
30%나 할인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이거 들꽃자수 순면 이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예.
우리 올가리노에서는 또 울리 베개라고 너무 좋은 제품이 하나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일반 베개도 있지만 울리 베개도 있어요.
그게 어떤 거죠?
울리 베개는 두 가지 모양이 있어요.
네.
넥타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그렇죠.
약간 리본 같기도 하고요. 예.
한쪽 면만 파여 있는 이런 제품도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근데 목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소재가 올가닉 양털이에요.
아, 네네.
울리베개도 특별히 30%.
울리베개도 30%예요.
예, 예,
주무실 때 가장 편안해야 될 목 부분에 편안함을 선사해 보시면서 숙면 또 이뤄보시면 좋겠습니다. 울리베개도 30% 할인 놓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상품도 한번 만나볼게요.
예. 그 다음 상품은 지금 울 라텍스 요예요, 이게.
네. 아, 그 유명한.
이거는 샘플이라 조그만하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건 보시면 3인치 두께로 두꺼워요.
네네네.
예, 두툼한데, 이 속에다가는 양털을 켜켜이 싸요.
두툼하네요. 네.
그 위에다가 천연 라텍스를 깔아요.
네.
깔고 그 위에다가 다시 양털을 켜켜이 싸서 올라가서 누워서 자면은요, 정말 구름에 누워 자는 것처럼 굉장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네. 아니, 네.
특히 어깨, 골반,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한테 강추드립니다.
구름 위에서 아까 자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울 라텍스유입니다. 이번에 그럼 울 라텍스유 혹시 새해맞이 특별 세일 얼마나 <laughs> 들어갈까요?
네. 이게 울 라텍스요가 우리 올가리노에서 굉장히 핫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대표 상품 중에 또 하나잖아요.
네. 근데 이건 뭐 한국말로 요라 그러지만 사실 영어로 타파라 그러잖아요.
네.
옆에 매트리스에 끼울 수 있게 이렇게 다 밴드로 돼 있고, 예, 이건 사이즈별로 다 있어요.
아, 너무 좋네요. 네.
Twin, queen, king 이런 식으로 사이즈별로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아.
이것도 20%를 했었는데 신년맞이 10% 더해서 30% 세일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올가리노 대표 상품 중에 하나인 울 라텍스요도 30% 할인.
네.
진짜 놓치지 마세요.
네.
이거 저희끼리만 비밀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훨씬 좋겠네요.
어린이 건강에는 확실히 좋은 거죠, 이름이에요.
아, 네.
디자이너 이름인데 이 친구는 이걸 세일을 못하게 해요.
<laughs>
기숙사용으로 엄마들이 많이 보내줘요.
맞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